2026년 2월 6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비트코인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내용에서 여기 5연장 터미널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5연장 터미널이 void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그런데 얘가 표준형으로 마감되지 않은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어제 얘기 드렸던 5연장 터미널이 void 될 수 있는 가능성 두 가지를 얘기 드렸죠. 자, 첫 번째는 여기 불규칙으로 내려온 3파의 내부 파동 ABC가 불규칙으로 내려왔는데 이게 가능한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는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여기 ABC, ABC로 내려와서 이게 ABC가 되는데 이렇게 카운팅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ABC로 카운팅해서 복합조정 세 번째 파동으로 카운팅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런데 만약에 얘가 너무 길었다가 그 다음에 382가 안 되는 파동이 나와서 얘를 C파로밖에 쓸 수 없는 경우라면, 또는 앞에서 WX, Y, X, Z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ABC로 카운팅을 못하고 ABC로 카운팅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얘는 불규칙으로 봐야 되고, 불규칙이 되면 5연장 터미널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가 쭉 길었고 그 다음에 파동 하나 나오고 또 하나 나와서 이 세 번째 파동은 여기 두 번째 파동보다 더 길어서 normal impulse도 안 되는 경우, 자, 그런 경우라면 얘는 ABC로 카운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얘는 불규칙이 불가피하고 불가피한 불규칙은 5연장 터미널 구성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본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아직도 결론은 안 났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자, 밑에 이 파동이 불규칙을 만들고 올라가는 바람에 마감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조금 전에 얘기 드렸던 그러면 파동 마감이 그거밖에 없냐? 반대로 마감했을 가능성은 없냐? 리버스 체크를 해봐야죠. 그래서 리버스 체크가 해서 둘 다 가능하면 마감했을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체크를 했는데 그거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이 파동이 void가 돼야 되고요. void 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경우에 해당할 수도 있다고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 파동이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다시 살펴봅니다. 여긴데요. 어제 얘기 드렸던 게 이 파동이 A, B, C로 올리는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불규칙이 나왔다. 그러면 표준형에서는 불규칙으로 마감 후에 진행되는 거는 불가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얘가 그러면 불규칙밖에 안 되냐 하는 거를 첫 번째 체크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럼 위에서 내려온 파동이 WXY로 진행했으면 여기 불규칙이 아니고 ABC로 내려온 파동으로 봤을 때 WXY로 진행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마감이 안 되는 파동입니다. 마감이 안 되는 파동이면 터미널이 성립되지 않은 거죠. 그럼 WXY를 구성 안 한 겁니다. 자, 이제 그런 상태에서 파동 카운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여긴데요. 첫 번째, 얘가 A, B, C로 올라간 거 한 파동, 그 다음 A, B, C로 내려온 거 한 파동. 그래서 A, B, C로 올라갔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파동에 상응하는 C파가 없다. 이 파동이 올라갔을 때 여기에 있는 A, B, C를 쓸 수가 없고 이 파동은 C파로밖에 못 쓴다. 그러면 이 파동은 A, B, C로 봐야 됩니다. 다른 대안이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 파동이 예를 들어서 너무 짧아. 이 정도밖에 안 돼. 그래서 얘가 C파로 역할을 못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 파동은 ABC 외에는 달리 counting할 방법이 없죠. ABC하고 또 ABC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 보시죠. 여기 지금 올라간 파동이 A, B, C가 382를 넘겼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A, B, C로 counting을 할 수도 있는데 A, B, C로 counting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counting 할지는 시장 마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얘가 너무 짧아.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안 왔어. 요 꼭다리가 여기 381을 못 넘기고 여기서 그쳤어. 여기서 그치면 당연히 ABC밖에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이 파동이 ABC로 counting을 할 수 없으니까 choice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상태는 choice가 생겼습니다. 여기서부터 ABC로 counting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거죠. 자, 그래서 ABC counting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파동은 A, B, C, B, C, B, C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자, A, B, C로 내려올 수 있죠. 자, 이렇게 파동이 진행한 거를 체크를 했습니다. 첫 번째. 그러면 지금은 둘 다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이게 WXY이거나 또는 WXYXZ로도 커버가 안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WXYXZ 하고도 ABC가 하나 더 있어. 4개가 나와. 그러면 이 파동은 마감 파동이 안 되는 거죠. 또는 WXY 두 개 나오거나 아니면 WXYXZ 하고 하나 더 나와 ABC가. 그러면 이 파동은 5연장 터미널 마감 조건을 갖추지 못한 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또 파동을 counting을 했는데요. 이런 파동을 counting할 때 잘 챙겨야 되는 게 normal impulse, X파, 리셋, 그렇게 세 가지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자, 일단 normal impulse가 여기에 중요한 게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그다음에 여기 한 개. 자, 여기는 1, 2, 3, 4, 5가 만들어졌고요. 이 1, 2, 3, 4, 5가 여기서부터 ABC를 만드는지 일단 확인을 해야 했습니다. 여기 밑에까지 파동 counting 할 때는 앞에 어떻게 변수가 있는지 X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모르니까 확인했더니 ABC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앞에 있는 파동이 WXYXZ로 만들 수 있으면 파동 counting이 되겠구나 싶어서 또 찾았습니다. 그랬더니 여기가 이제 ABC가 만들어진 거죠. normal impulse로 1, 2, 3, 4, 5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ABC 한 개, 그 다음에 ABC 올리고 또 ABC 내렸어요. 그래서 W, X, Y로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그래서 또다시 ABC 만들어서 W파, 그 다음에 여기 ABC, Y파, 그 다음에 ABC, X, ABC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아니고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W, X, Y, X, Z로 A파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A, B, C, B, C, B, C 이렇게 올리면서 X파를 만듭니다. 결국은 이제 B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1, 2, 3, 4, 5 해서 W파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따로 파동 counting을 안 해도 될 만큼 간단하게 W, X, Y, X, Z로 X파가 만들어집니다. X파 만들어질 때 X파 시작점보다 낮지 않은 X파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ABC, Y파, 그 다음 X, 여기 ABC, 그 다음에 Z, ABC 해서 WXYXZ로 counting이 됩니다. 만약에 WXYXZ하고 ABC가 하나 더 있었다. 그러면 마감 못하죠. 그런데 여기서는 WXYXZ로 파동 counting이 됐기 때문에 마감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은 밑에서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감 못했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마감을 한 걸로 counting을 하면 되겠습니다. 파동 마감이 안 되는 거 가지고 마감이 되는 걸로 표시를 하면 나중에 counting할 때 결국은 애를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감이 될 수 있는 파동과 마감이 안 되는 파동은 반드시 구별을 해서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또 파동 counting 때문에 애를 먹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파동은 여기까지 삼각형 W, X, Y 복합 조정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만들어진 WXY가 약간 모양이 이상하죠. WXY가 이렇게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WXY, 이게 W와 Y의 비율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일반적으로 진행할 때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는 제가 어제 얘기 드렸던 내용처럼 채권 자경단에 해당하는 다른 월가 자경단 블랙락의 주도로 이루어진 물량 던지기, 그 결과로 나온 거기 때문에 WXY가 이렇게 비정상적인 모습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동은 만들어줄 거를 다 만들면서 진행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마지막 복합조정 ABC가 나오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나올 수도 있습니다. 월가에서 한 번 더 집어 던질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월가에서 집어 던지는 거지 비트코인에 문제가 생겨서 앞으로의 비트코인 전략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건 아닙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의회 출석해가지고 tax money를 가지고 bailout을 하냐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질문에 무슨 얘기를 하시냐고 되묻고는 비트코인을 살리기 위해서 또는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tax money를 쓸 수도 없고 써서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것 때문에 비트코인이 빠졌다고 얘기를 하는데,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tax money를 쓰지 못하는 거는 애시당초 나왔던 얘기입니다. 그거는 아예 시장에서 없었던 얘기인데 해석을 굳이 하자고 그냥 들면 그렇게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tax money는 4월 달에 들어오는 TGA 잔고에 들어오는 돈을 쓰는 건데 그거는 의회 승인이 없으면 쓸 수 없는 돈이죠. 그 돈을 써서 비트코인을 사는 거 말고 다른 방법을 찾으라고 한 거였고, 그 방법을 어떤 걸로 찾았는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찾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월가는 지금 트럼프 쪽의 핵심으로 support를 하고 있는 신흥 산업자본에 대응해서 밥그릇을 뺏기지 않으려고 버티고 있는데 이제 4월 1일부터 SLR 새로 조정된 법안이 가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월가에서 신규로 국채를 매입할 수 있는 여력이 한 3조 달러 정도 발생합니다. 그게 4월 1일이에요. 지난해 4월 2일이 트럼프가 해방의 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해방이 된다는 의미에서 했던 얘기인데 올해 4월 1일부터 새로운 SLR 법안이 작동을 해서 미국채 매수 여력이 3조 달러가 생기고요. 또 스테이블 코인이 발효가 돼서 시작을 하게 되면 그 매수 여력이 2조 달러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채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5조 달러가 생기는 거죠. 거기다가 트럼프가 얘기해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코인 전략 자산 비축 프로젝트에 tax money를 쓰지 않고 진행하는 아이디어가 나온다면 또 다른 돈이 시중으로 나올 겁니다. 어떤 형태가 될지 모르지만 그 플랜을 마치고 나면 시중에 돈이 엄청 풀리겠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만 5조 달러잖아요. 그리고 나서 추가로 돈이 또 풀리게 된다면 유동성 잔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비트코인이 만약에 TGA 잔고가 아닌 다른 돈으로 매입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면 비트코인한테는 호재죠. 비트코인한테 호재인데 만약에 여기서 파동을 마감을 했으면 그 호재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큰 그림하고 파동하고 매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여기 있는 파동이 위에서부터 지금 몇 퍼센트를 하락을 했는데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50% 넘게 지금 하락했지 않냐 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위에 가격 기준이고요. 고점 대비 50%고 세상에 피보나치를 보는 사람이 고점 대비 50% 하락했다고 반토막 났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보면 안 되죠. 자, 하다못해 조정 없이 올라간 여기서부터 올라간 파동을 봐도 보세요. 이제 382 정도 되돌림이 온 겁니다. 아직 멀었죠. 그런데 제가 얘기 드린 거는 얘가 여기서 마감을 안 했기 때문에 50% 되돌림 못 한다는 얘기입니다. 못 내려오고 여기는 A, B, C, D 그 다음에 E 8을 올렸는데 다시 A, B, C, D 해서 E를 마치면 그제서야 내려올 겁니다. 그때 마치고 내려올 건데 4월 1일 날 3조 달러 풀리고 스테이블 코인 이제 시작하고 하면 5조 달러 풀리고 플러스 추가로 비트코인 전략자산 비축하는 자금까지 풀리면 시중에 돈이 넘쳐날 텐데 왜 빠지냐? 비트코인은 왜 빠진다고 보느냐? 재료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가 될 수도 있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그렇게 돈을 풀면 인플레이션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인플레이션 걱정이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금리 올릴 거다. 그러면서 이제 장이 빠지겠죠.
근데 그 얘기는 너무 기니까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50% 빠진 게 아니고요. 올라갔던 상승폭에 지금 382 되돌림 온 상태고 아직 파동이 마감하지 않은 상태고 A, B, C, D, A, B, C, D를 진행한 상태다. 그런데 이 정도까지 빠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월스트리트에서 블랙락이 시작한 투매 그것 때문에 연쇄적으로 레버리지 청산 일어나면서 비트코인은 쭉 빠졌다. 그래서 결국은 E파를 만들 거고 E파 만들고 나면 제대로 된 하락이 올 거다. 그 이유는 인플레 걱정 때문에 그렇게 내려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파동 카운팅 정리를 하자면 현재 내려온 D파는 W, X, Y까지 진행을 했다. 그리고 XZ를 진행을 할지 안 할지는 모릅니다. 마지막 ABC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죠. 하지만 현재 진행하고 있는 파동은 D 파동이다. 그래서 E파 얘를 만나러 올라갈 거고 아마 그 시점은 4월, 지금 이제 2월 시작했으니까 2월, 3월 올라가다가 뉴스 나오다가 4월 딱 시작하면 인플레 걱정 때문에 빠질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